코로나십구의 현상이 요즘 유럽 지역에 크게 유행하고 있습니다. 또 한국에서도 다시 확산되고 있는 추세입니다. 전염병 때문에 이렇게 오랜 기간 동안에 제한적인 생활이 지속되면서 전 세계에, 아, 전 지구를 힘들게 하고 있습니다. 전염병의 완전한 극복이 지금 이루어지지 않고 있지만 어려운 과정 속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고 또 찬양할 수 있고 두 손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는 것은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비대면 예배를 드리고 또 대면 예배를 동시에 병행하면서 집단 감염이 교회에서 발생될 때 세상 사람들에게 교회가 비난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로 인해 교회는 어떤 면에서는 어둠의 시기를 지금 통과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또 아직 어둠의 시기가 끝난 것이 아니죠. 이럴 때 우리는 어둠의 상황만을 탓할 수가 있어요. 그런데 상황을 보고 사람을 보며 한탄하는 그런 세월을 우리 보내지 않고 이 시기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이런 어둠의 시기 동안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살아야 할지 자신을 돌아보면서 또 한편으로는 믿음을 새롭게 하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육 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라는 권면의 말씀을 바울 사도가 하고 있습니다. 여기 말씀에서 우리는 이라고 했는데요. 우리는 누구일까요? 하나님이신데 인간 되셔서 우리 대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모든 죄에서 용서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그리스도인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 우리들을, 우리들은 이제 어떻게 하라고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그럼 다른 이들은 어떤 사람들입니까? 예수님과 관계가 없다고 하는 사람들이에요. 또 이들은 우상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우상은 자신이 포함되기도 하고 또는 돈이나 세상 권력이나 아, 또는 어떤 사람들이 자신을 구원해 줄 수 있다고 하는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면 다른 이들과 같이 잔다는 말은 무엇일까요? 여기서 잠이라는 것은 자는 행위에 대한 어떤 잘못을 지적하는 것이 아니라 은유적인 표현입니다. 잔다는 단어를 원어로 찾아보면 부도덕한 상태에 있다라는 뜻입니다.
도덕적이지 못한 여러 행태들을 가지고 있는데 자신이 지금 그런 부도덕한 삶을 살고 있는지 없는지조차 분간하지 못하는 그런 상태를 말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측면으로 살펴보자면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지 못한 어떤 상태의 때란 말이에요. 바로 그때 그 장소에서 대처할 수 있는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상태예요. 그러니까 멍하고 무방비한 상태에서 어떤 결정적인 상황이나 사건을 만나게 되면 크게 크게 잘못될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이걸 조금 더 다시 말해보면 어떤 결정적인 순간이 우리들에게 올 테인데 분발할 수 없는 어떤 무능한 상태, 그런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그 기때에 어떤 결정적인 순간에 때 분발할 수 있는 능력으로 준비된 사람이 있어요. 하나는 멍한 상태에서 그냥 어떤 결정적인 순간에 팍 꺼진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결정적인 순간에 위로 확 분발해서 올라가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이 두 가지의 사람이 있는데 오직 깨어서 정신을 차린 자는 결정적인 순간에 분발해서 일어나는 능력으로 준비될 것입니다. 정신을 차리다. 원어적인 의미로 보자면 술 취하지 않고 맑은 정신의 상태를 의미합니다. 그렇다고 여기에 계신 분들이 술 취해서 사는 분들은 없죠. 술 취한다는 것은 방탕하게 살아가는 것을 좀 상징적으로 표현한 거예요. 영적인 분별력을 잃고 하나님이 어떻게 보내시고 계시는지에는 관심이 없고, 또 하나님이 이럴 때 슬퍼하시고 이럴 때 분노하실 수밖에 없는 일에 내가 지금 참여하고 있는지조차 분별이 되지 않는다면 맑은 정신의 상태는 아니겠죠. 바울 사도는 내가 무슨 일을 하는지 모르고 살아가는 것을 잠을 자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상태는 지금 어떠하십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깨어나야 된다. 깨어나야 한다는 것은 내가 하는 일이 무엇인지 알고 있는 상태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지혜로 살아가고 있는 것이에요. 정신을 차리세요. 주의하세요. 이 말씀이 우리 지금 자신에게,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들려지길 바랍니다. 주의하세요. 깨어 정신을 차리세요. 우리가 어떻게 하고 있을 때 주의하세요 라고 말을 듣습니까? 아니면 또 어떤 사람을 바라볼 때 주의하세요. 정신을 깨어 차리세요 라고 이야기하십니까? 우리가 자동차를 타고 운전을 많이 하죠. 그렇게 달려가고 있는데 달려가고 있는 저 끝에 목적지가 낭떠러지라면, 그것을 위해서 다 누군가가 보고 있다면 주의하세요. 정신을 차리세요 라고 외침을 듣고 싶겠죠. 그래서 내가 그 낭떠러지까지 가지 않기를 바라지 않습니까? 또는 어떤 사람이 그 낭떠러지로 향하는 차를 몰고 가고 있어요. 우리는 외치겠죠. 주의하세요. 깨어서 정신을 차리세요. 이처럼 우리 시대 코로나십구의 상황이라는 어둠에 우리가 갇혀서 정신을 차리지 못하고 혼미함 가운데 무방비의 상태에 있다면 어디로 지금 우리가 갈지 모릅니다. 그러므로 주의하여 정신을 차리지 않으면 끝이, 끝이, 우리가 맞이할 끝이 아, 멸망의 상태로 갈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의 말씀으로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려움이 지속되는 가운데 믿음을 지키면서 더욱 견고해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깨어 정신 차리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첫 번째, 우리는 빛의 자녀로 살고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빛의 자녀로서 행하고 말하고 또 빛의 자녀로서 자신이 아이덴티티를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일 번, 일 절부터 사 절까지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음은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이를 줄 너희 자신이 자세히 알기 때문이라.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름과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형제들아, 너희는 어두움에 있지 아니하매 그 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헬라어로 때를, 여기서 이 단어 때란 단어는 크로노스, 또 시기는 카이로스라고 합니다. 들어보신 적이 있으세요? 크로노스, 카이로스. 이 때라는 의미의 카이로스, 때라는 헬라적 단어의 카이로스는 흘러가는 시간이에요. 그냥 여느 때라고 해서 일반적인 시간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시기라고 쓰여진 헬라어로 카이로스는 사람이 결단해야 하는 어떤 중대한 상황의 시기를 말하는 거예요. 사람이 숙명적으로 이끌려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시기를 바로 카이로스의 때를 만났다고 표현합니다. 우리 모두는 지금 크로노스라는 일반적인 흘러가는 시간 가운데 살아가고 있지만 한 사람 한 사람 이 개인으로 볼 때는 중요한 시기를 지나가는 그 시점이 있어요. 그걸 임계점이라고 표현하기도 해요. 그런 때가 바로 카이로스의 때를 만났다라고 표현합니다. 데살로니가 교인들에게 이미 바울이 말한 것이 있어요. 그날은 주의 날이라는 날을 여러 번 반복해서 이야기했어요. 이 특별한 시간, 시간이 있는데 그것은 바로 주의 날이며 예수님께서 재림하시는 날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사 장 십오 절 이후부터 바울은 주님이 강림하신다. 예수님이 재림 이후에, 그 이후에는 죽었던, 이미 죽어 무덤에 있던 자들이 몸과 함께 다 살아나서 이제 부활한다는 것. 그리고 지금 살아남아 있는 그 사람들도 예수님 재림하실 때 공중에 들려 올려져서 예수님을 만나면, 그 부활하신 예수님, 승천하신 예수님 만나면 예수님과 항상 함께 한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주님을 만나는 날, 하나님 나라를 실제적으로 이제 완전한 하나님 나라를 누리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그 날을 하, 주님의 나라를 누리지 못하는 사람도 있어요. 왜냐? 그날은 도둑같이 임하기 때문이에요. 예기치 못한 돌발적인 어떤 때에 임한다는 거죠. 우리가 알 수 없는, 예측할 수 없는 그 시기에 온다는 겁니다. 그날이 임한다고 말씀하신 그날은 언제 올까요? 오늘의 본문에서는 예를 들고 있죠. 마치 임신한 여자가 해산을 할 때 언제 몇 시에 아이가 태어날 것이다. 딱 그 시기를 예측하는 사람은 없어요. 그럼 모르는 상황 가운데 갑자기 태어났는데 해산을 경험해 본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날은 해산하기 위한 어떤 갑작스러운 고통을 만나거든요. 굉장히 힘듭니다. 이처럼 그날에 갑작스러운 멸망의 고통을 당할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오늘 본문에 의하면 어둠에 속한 사람들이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육 절 말씀으로 빗대어 보면 바로 이 어둠에 속한 사람들이 잠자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모르는 가운데 방황하며 방탕하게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인들이 깨어서 정신을 차린다면, 주위에서 어둠에 머물지 않는다면, 빛의 자녀로 살아간다면 그날이 도둑같이 임하지 못합니다. 참빛 되신 하나님께서 깨어 정신을 차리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성도들의 보호자가 되시고 아버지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오 절과 육 절은 우리, 어, 함께 읽어 주시겠습니다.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이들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네, 빛의 아들, 낮의 아들이라는 것은 빛 속에 있다라는 의미예요. 낮 속에 있다는 것이에요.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않고 그 빛 대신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빛의 영향권 안에서 보호받으며 그 빛의 다스림 안에 있는 사람이 바로 빛의 아들이죠. 우리가 아, 나는 그리스도인이야 라고 스스로 부르기도 하고, 또는 다른 사람이 아, 저 사람은 예배다, 예배하러 다닌 그리스도인이야 라 부른다 할지라도 우리 자신이 아, 스스로가 주님 앞에 서서 난 진짜 참 그리스도인인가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으며 하나님의 영향권 안에 있는지 돌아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내 안에서 지금 빛으로 계시는가?
지금이라도 빛의 자녀로 천국에, 천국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빛의 자녀인가 물어보시길 바랍니다. 어둠에 영향받는 자녀가 우리가 되는 게 아니라 빛의 영향을 받고 또 빛의 양분을 먹으며 빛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빛을 발하는 주님의 자녀가 된다면 어, 저와 여러분 하나님께서 매우 기뻐하시겠죠. 이렇게 오직 깨어서 정신을 차리며 그날을 바라며 그날을 기쁨으로 맞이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깨어 정신 차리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두 번째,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팔 절과 구 절, 십 절 읽겠습니다.
우리는 낮에 속하였으니 정신을 차리고
시작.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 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빛의 자녀로 산다는 것, 낮에 속한 사람이라고 했죠. 낮에 속한 사람은 내가 지금 낮에 속했는지 밤에 속했는지 분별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자신이 과거 어둠에서 살았는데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로 말미암아 낮에 속하여 사는 자가 됐다는 것을 스스로 알아요. 영적인 어둠, 또 그 영적인 낮을 구별할 수 있는 사람이 된 것이죠. 내가 구원받은 사람이구나 라는 확신을 가지고 이 어두운 세상 가운데서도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자신이 낮에 속한 사람이라는 것을 알면 이제 정신을 차리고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투구를 쓰라고 합니다. 그렇게 바울은 말합니다. 호심경은 가슴을 보호하는 장치예요. 투구는 머리에 쓰고 머리를 보호하는 것이죠. 전투에 나가는 사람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이 가슴과 머리입니다. 빛의 자녀, 낮에 속한 사람이 되었으면 이제 전투에, 마치 전투에 나가는 사람인 것처럼 자신을 보호하라는 겁니다. 먼저는 호심경으로 자신의 가슴을 보호하는 거예요. 가슴이라는 것은 우리의 마음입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마음을 보호하는 것은 그리스도의 믿음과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사랑입니다.
우리 마음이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으로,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으로 단단해진다면 어떤 세상의 방황, 그, 그 방탕과 또는 죄의 유혹이 와도 그것에 물들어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마음이 믿음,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으로 단단하게, 건강하게, 강건하게 붙여있지 않으면 그냥 호시탐탐 노리는 사단이 쏘는 불신으로 우리 마음이 막 흔들리게 돼요. 그리스도께 대한 뜨거운 사랑이 식어버리면 식어버릴수록 세상의 유혹이 이제 점점 내 마음에 자리 잡게 되고 또 세상의 유혹에 내 마음이 감동이 돼요. 어, 너무 좋다. 그러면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이 들어와서 내 마음을 온통 지배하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이 흔들리고 사랑이 식어가고 있다면 우리의 빼앗긴 마음이 회복되어서 주님께로 다시 회복되어지기를, 돌이켜지기를 바랍니다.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내 마음에 잘 붙여서 어떤 하나님의 외에 공격이 들어와도 유혹이 들어와도 그것을 견디어낼 수 있는 견고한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머리는, 머리는 구원의 토망, 그 소망을, 투구를 써야 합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받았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시는 믿음의 사람이 됐어요. 그래서 우리는 모든 죄로부터 용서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됐어요. 구원의 투구를 잘 써야 그 구원에서 벗어나지 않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이단이나 교주들 스스로 구원자라고 하죠. 그러나 구원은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만 구원받을 수 있습니다. 호심경과 투구는 날 보호하는 장치이기 때문에 군대에서 적들이 쏘아대는 팡팡 총격과 화살에서 자기 자신을 보호하려면 보호장치를 견고히 붙이고 잘 써야 돼요. 자신을 보호하는 장치를 잘 마련해서 어떤 순간에서 보호받을 수 있어야 합니다. 자신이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만큼 우리는 전지전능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는 분, 나를 지으시고 나 대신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지금 코로나가 여전히 기승을 부리지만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투구를 쓰고 주님이 내 안에, 내가 주님 안에서 하나 되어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빛의 자녀로 이 세상을 살아갈 뿐만 아니라 다가오는 마지막 날에 완전한 구원으로 주님께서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해 주실 그때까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깨어있는 정신 차리는 성도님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날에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히 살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깨어 정신 차리고 살아가기 위해서는 세 번째, 쉬지 말고 기도하라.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그리스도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깨어 정신 차리고 살아가는 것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살아가는 성도들의 모습이겠죠. 하나님의 뜻은 자신이 원하는 일이 성취될 때도 있고 또 그렇게 잘 뭐가 풀리지 않는 어렵게 힘든 상황이 있어도 항상 기도하며 기뻐하며 기도하며 감사함으로 살아가는 것이에요. 어떻게 항상 기뻐하며 쉬지 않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할 수 있을까요? 기도, 기도하는 것에 가장 우선적인 것이 있어요. 모든 상황과 환경 속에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입으로 중얼거리며 기도하기도 하고 소리내서 기도하고 마음에 묵상하며 기도할 수도 있어요. 모든 상황과 모든 환경을 초월해서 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성도는 기도를 멈추면 호흡이 끝나요. 왜냐? 기도는 하나님과의 호흡이거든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기도, 관계가 기도 가운데서 이루어지고 있는데 기도를 쉬면 하나님과의 관계는 단절되어지는 것이에요. 힘들고 어려울 때에, 세상이 어두울 때에, 또 내가 처한 지금 이곳이 그 환경이 암울할 때, 그런데도 기도할 수 있는 이유가 있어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예수님이 그 안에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모든 상황에서 빛으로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의 섭리가 그 상황을 통치하고 계세요. 그런데 나는 당장의 눈앞의 것만 보기 때문에 잘 인식을 하지 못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도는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통치하심을 믿고 어떤 상황에서도 오직 깨어서 정신을 차려 기도할 수 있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 주께서 상황을 뛰어넘는 내 안에 기쁨을 주세요. 아, 저 사람은 저렇게 기뻐할 수 없는 상황인데 어떻게 저렇게 기뻐하는가? 그 안에 무엇이 있는가? 또 범사의 모든 일에 감사할 수 있는 주님의 뜻을 발견하도록 우리 성령 하나님은 도와주십니다. 말씀을 맺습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빛의 자녀로 살아라 말씀하십니다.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투구를 쓰라. 그리고 모든 상황 속에서 기도하며 주님과 교제하라 말씀하십니다. 이렇게 어지러운 암울한 환경 속에서, 세상 속에서 깨어 정신 차리고 살아간다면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 날이 있겠죠. 뿐만 아니라 우리가 견뎌야 될 이 상황에서의 마지막 때가 있을 수 있고요. 세상의 궁극적인 종말의 날, 마지막 날이 될 때가 맞이하는 사람도 있을 수 있겠죠. 하나님께서 끝까지 어떤 상황 가운데 저와 여러분 가운데 함께 하시며 모든 좋은 것으로 채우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할 줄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깨어서 정신 차리고 살아가도록 저희들을 권면하시고 도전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가 이 땅에 어둠이 짙은 땅에 살아가고 있지만 우리는 예수님을 소유한, 또 내가 예수님께 속한 빛의 자녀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 그 세상의 모든 악한 것에 흔들리지 않도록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투구를 쓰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이것은 하나님께서 붙여주신 게 아니라 내가 붙여야 됩니다. 내가 붙이고 내가 써야 합니다. 그러면 모든 상황에서 기도함으로 주님과 교제하여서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며 모든 일에 감사하는 참된 그리스도인들, 깨어있는 그리스도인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